그러니까 결론은 위탁 판매라는 것은 내가 상품을 선택해서 소비자들한테 파는, 최종적으로 내가 선택해서 파는 행위를 하는 거고, 어, 주문 처리가 잘 되는, 어, 돈을 잘 벌어다 주는 도매처를 공급사를 할 때는 기분은 좋고 아무 말 안 하지만, 어떤 내가 이렇게 일괄적으로 관리하고 나한테 불이익이 되는 것들이 발생되기 시작하면 이제 예를 들면 나쁘게 얘기해서는 이제 탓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나는 원래 이 업으로 그 중간 마진을 먹는 이유가 이제 그런 리스크들을 어느 정도 내가 어떤 개념으로 관리를 하냐의 그 업인데, 그 리스크를 나한테 불이익으로 발행되면 나는 그 리스크가 아니라 이거는 안 되라는 생각을 하고 나는 잘못이 없어라는 생각을 하고 탓을 하게 되면 이 업을 안 하고 다른 사업이나 직장생활을 하더라도 그 이제 생각의 패턴이 어, 모든 일을 대할 때 이제 그 자기가 피할 구멍을 찾게 됩니다. 근데 그게 절대 이제 좋은 결과를 낼 수 없는 사고의 습관이거든요. 뭐 사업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에서. 뭐 이건 사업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실 텐데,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말하면 너는 도매처 사장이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지라고 하지만 그것과는 사실 좀 별개입니다. 음. 어차피 저는 선택권을 셀러든 공급사든 드리는 역할만 할 뿐인 거고, 그리고 제가 직접 재고를 안고 제가 사진을 찍고 제가 핸들링하는 필우커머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 책임을 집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사진을 다 이제 수입을 해서 저희가 재고를 쌓아놓고 저희가 직접 핸들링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셀리어스 같은 경우는 여러 공급사들이 오기 때문에 플랫폼에 이제 그 약간의 의거해서 좀 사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런 일이 발생될 때마다 아, 저게 안 돼서 내가 힘들어요 라는 마인드보다는 결론은 힘든 건 똑같아요. 결론은 정지를 당했고 하지만 내가 이런 공급사, 이런 제품, 이게 왜 영구 정지가 당했지? 뭐 어떤 브랜드명이 들어갔거나 어떤 쓰지 말아야 될 단어가 들어갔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이걸 앞으로 어떻게 관리할까? 공급사들은 이, 이런 제품을 공급하는 내가 소싱하는 도매처의 공급사들은 제외를 시켜야 되겠어 라는 나의 기준을 만들어서 계속 디벨롭을 해 나갈 수밖에 없어요. 번거롭더라도. 그렇지 않으면 이 업에서 나중에 매출이 높을 때, 매출이 그냥 높아지는 게 아니거든요. 매출은 예를 들어 이게 초보들은 이제 끝을 가보신 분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뭐랄까 그 매출이 나오기만 한다면야 라는 마음을 갖고 있지만 그 매출이 나오고 수익이 높아지는 구간까지 갔을 때의 경험이 없다 보니 그 구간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지금 첫 번째 초보로 시작을 하면 원본 내지 이제 가공을 시작하는 단계에 있을 거예요. 그죠? 시작하는 단계에 있겠죠. 그래서 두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가공한 것들이 많아지게 될 겁니다. 조금 조금씩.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속도가 빨라야 된다.
가공한 게 하루에 열 개씩 늘어나면 일 년이 지나도 삼천오백 개밖에 늘어나지 않습니다. 가공한 게 하루에 이백 개씩 늘어나면 어, 일 년이면 한 오만 개에서 육만 개 되겠죠. 그렇죠? 뭐 주말에 쉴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뭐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이 속도 싸움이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그 다음이 어떻게 되냐면 이 번에서 이 삼 번으로 오는 이 중에 내가 주문을 넣었을 때 이행이 잘 되는, 즉 좋은 공급사 또 잘 팔리는 제품, 이 두 개가 받쳐줘야 매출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내가 다 주문 넣을 때마다 품절만 다 되면 매출이 안 올라갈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품절로 주문 취소가 일어날 거니까. 이렇게 다시 말해서 매출이 우상향하는 시점이 되면 많은 확률로 많은 품절이 발생될 거고, 좋은 공급사, 나쁜 공급사, 좋은 상품, 좋은 코드, 아, 이런 건 좋다, 나쁘다, 이런 것들이 발라지기 시작하는 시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매출이 올라감에 따라서 주문도 당연히 많아지고 배송 완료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많아진다. 이런 꿈 같은 거 없다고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제가 말하는 취지는 가공하면 난 매출이 올라간다가 끝인 줄 아는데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고요. 당연한 디폴트에 내가 내 기준으로 데이터를 변환하는 어, 나만의 먹거리 파일을 만드는 어떤 행위들인 거고요. 그런 것들이 쌓이고 주문이 늘어나기 시작하면 매출이 늘어나는 시점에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 가공했던 데이터들 덩어리들 중에서 주문이 늘어나는 만큼 내가 처음에 발라낼 수 있는 어떤 그게 없잖아요. 왜? 주문을 못 넣어봤으니까. 주, 매출이 높아지면 주문이 많이 들어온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주문을 넣으면서 당연히 품절이 초반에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도 많이 생기고요. 그래서 백 건 들어오면 품절이 이때 당시로 만약에 예를 들어 오십 건이라고 칩시다. 뭐 백 건 들어오면 뭐 사십 건이 됐다 칩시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그냥 가만히 놔두고 여기서 포기하게 되면 그냥 이걸로 끝이 나는 거예요. 끝. 근데 이 상황이 당연히 생기라, 생길 거라는 걸 인지를 하고, 왜? 누가 나한테 그 수많은 공급사들이 내가 상위 셀러도 아닌데 초보 셀러인 나한테 아, 내 제품은 절대 대표님이 주문 넣으면 품절이 되지 않습니다라고 해서 대표님만을 위한 도매 사이트입니다 라고 해서 대표님만을 위한 재고를 제가 따로 빼놓을게요 라는 공급사들이 대표님을 위해서 디비를 갖다 바치지 않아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이 시점에 딱 왔을 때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막 발생됩니다. 억하심 정도 생기고 막 발생되는데, 여기서 이제 마인드가 그러면 나는 이게 당연한 수순이라고 인지를 하고, 여기서 내가 어 백 건이 들어왔을 때 팔십 건이 이행되게끔 내 디비 자체를 좀 좋은 공급사, 그리고 나랑 핏이 맞는 공급사, 품절이 잘 안 되는 제품 코드들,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나는 데이터를 또 고도화시키는 과정이라고 요 단계에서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요 단단한 디비를 가지고 있어야 매출이 우상향합니다. 이 과정 없이는 내가 선택한 데이터가 전부 다 품절 없이 가공만 열심히 하면 매출 우상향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런 메커니즘이 있다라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인지를 좀 하시고 이제 셀링을 하실 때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러, 이런 걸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허구름구름님도 어, 셀리어스 공급사한테 전화번호도 없고 메일도 보내면 답이 없어서요. 예, 그런 거는 바로 공급사 제외 기능에 해당 공급사를 제외시키십시오. 그냥 그 이거는 마인드셋입니다. 제가 이게 뭐 사실은 이게 셀링이 다거든요.